아주 눈이 엄청 쌓여있네요. 하, 나중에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손이 얼 것 같습니다. 춥습니다. 많이. 하... 야, 왜 이 유튜버들이 올라가는 길을 잘 안 찍는지 알 것 같아요. 왜냐? 추우니까. 손이 시려우니까. 하, 땀나면 안 되니까. 뭐지? 멧돼지 같은 소리 들렸는데. 아, 조금 빨리 올라가서 몸을 데피겠습니다. 아, 평소에 계단 오르기 훈련을 많이 해놓으면 이런 길이 굉장히 편합니다. 숨만 헐떡일 뿐이지 사실 다리는 하나도 안 아파요. 예, 일단 정상에서 또 한번 찍겠습니다. 화이팅!